안녕하세요. 저는 바나나입니다. 오늘은 슈퍼히어로의 힘을 하겠습니다. 호까이 이렇게 많이 찾아죠.
안녕하세요. 저는 바나나입니다. 아직 준비 안 되어 있습니다. 10, 9, 8, 7, 6, 4, 3, 2, 1, 땡! 다 했습니다. 이번엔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이미 마로기가나 비타리 보도 주스미가나 우주로 죽었을 때 마의 것은 마해요 마라의 그도 오요세대 마무리 히가리 아부리 서러리 드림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. 좋아요 표시하시고 인기 채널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알겠죠?
아, 잠깐만요. 지금부터 슈퍼히어로의 힘을 시작하겠습니다.
신주 하도겐. 발차기 반패 팅 야호 뭐 발차기 발차기 야호 댕자리로 야 다리로도 허리 공격. 아 사망 갑니다. 뚜뚜뚜뚜뚜뚜. 야 이것밖에 못한다고요. 야 징징징징징징징징. 말도 안 돼. 이럴 수가. 레이어 핫 이야 발차기 발차기 이야 뭐야 피야 피야 땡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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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글. 하도켄 하 지 효력켄. 뽕 지야 피야 저렇게 칠리 왕왕왕왕. 너 하그데 쇼류켄. 아, oh my god. Fireball. 아이템 썼습니다. 먹었습니다. 블루 fireball. Fireball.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. 칠링. 이제 얼음. 암냠냠냠. 오, 얼음입니다. 얼었어. 아, 팔콘 펀치. 으아! 가가테 코이. 허, 호야. 헤, 이끄죠. 하. 난 춘화부족이다. 하이야, 하메, 하메, 파! 얼었어. 아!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쇼류켄, 하, 하, 지, 쇼류켄, 하, 인도, 하도켄, 싱크 하도켄, 싱크 하도켄. 야! 반칙이 안겨 버리로르. 아! 헛! 이제 전기입니다. 암냠냠. 어디야? 차! 많이 걸렸어. 아! 나도 같이 가. 아!
아, 꾸라게. 칠링. 따따따따. Oh my God. 나 이제 진짜 화났어. 칠링. 멍멍멍멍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Oh my God. KO. 오, 아직 안 끝났네. 다행, 다행. 버려. 안 돼. 이런. 하! 하크대 효율겐. 두두두두두. 독이야. 꿀루루루루루루. 아! 꾸루루루루루루. Oh my God. 꾸루루루루 꾸루루루 꾸루루루루루. 아! 꾸루루루루루 꾸루루루 꾸루루 꾸루루 꾸루루루루루 꾸루루. 할렐루야 할렐루야. 독이야. 꾸루루루루루루. 칭칭칭 칠링. 이번에는 하트. 블리리 두두두두두. 띵 웨이웨이웨이. 아, 사랑스럽네. 아, 무. 오빠 끝났다. 두둔둔둔. 춤추지 마세요. 아, 마비 걸렸어. 칠링. 야. 하, 치, 칭칭칭칭. 야. 하. 이제 나는 파이터다. 건두 건두. 무. 파이터. 이동 수단. 야. 야, 의사소통. 아브리가 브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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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아! 칠링. 야. 우리 그리고 와리로 오리로. 뚜뚜. 아! 빙빙빙. 빙게 썬더. 자, 마비 걸렸어. 부. 비게 파이어. 와, 화상 입었어요. 아, 뜨거 뜨거. 다. Oh my God. 칠링. 어더리로. Oh my God.
가! 생 조류겐. 이제 또 끝나는 오프닝입니다. 허, 쿵, 사망. 예, 드디어 이겼다. 다시 부활. Game over. 그게 아닙니다. 다시 이어서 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이번에는 끝나는 오프닝 시작합니다. 유후! 아, 뭐야? 비밀번호 시간! 됐다. 이번에 이거.
怯えた世界に惑いながら覚醒を信じる横顔。 All day 無口な決意願いからこの陽キャ未来 Going to love 気高いほど純粋にただ真実を時として残酷な目で笑うけど、ありのままの良い路線守りたい。明けてゆく空に今両手に受け止めて君へ注ぐあの光、汚れない笑顔と自由のサンライズ。もう恐れることはないさ。生み出した地平の先さ、新しい始まり。行こう永遠の Joy to the world。
이제 끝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바이바이 시절. Alright, let's do it. Oh my god. Oh, mamma mia. 뚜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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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르. 아직도 마리오는 30세입니다. 끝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가위바위보를 선택하겠습니다. 가위가위보. 더 있습니다. 이걸 꼭 이겨해 주십시오. 여러분 안녕. 빨리 좋아요 표시하시고 그리고 구독 많이 해 주십시오. 그러면 안녕. 바이바이 시절.